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1학년 사장님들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잠깐 쉬는 시간인데, 아까 아침에 이제 방금 전주 전에, 방금 전 시간에였나요? 이제, 51페이지 이제 문제가 한 문제만 남아서 51페이지는 이제 끝내고 싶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51페이지 21번. 자, 요것만 끝내고 51페이지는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촬영은 이제 52페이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1페이지 빨리빨리 풀게요. 지금 10분 정도밖에 시간이 없어서 10분이면 뭐 충분하긴 한데, 자, 어쨌든 그래도 빨리 풀게요. 오른쪽 그려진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이 있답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 A, B, 자, C, D가 주어졌고요. 한 변의 길이가 2라고 주어졌고, 아래 색칠한 삼각형이 주어졌네요. PQR이 주어졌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 P, 여기 Q, 이런 식으로 해서 PQ, R이 주어졌네요. 이렇게. 자, 여기 색칠을 했습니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의 최소값을 물어봤네요. 여기 넓이, 라인 넓이의 이제 최소값을 물어보고 있네요. 그러면 이제 중학교 1학년 때부터 풀었던 유형이니까 전체에서 삼각형 두 개, 여기 삼각형, 여기 뭐 사다리꼴 1번, 여기 삼각형 2번, 3번 하면 전체의 넓이에서 1번, 2번, 3번의 넓이를 빼는 유형이죠. 뭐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매일 했으니까 뭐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길이 설정을 해야 되는데, 길이 설정이 3개가 정도 필요하겠네요. 여기가 2라는 게 있으니까 뭐 어떤 길이가 뭐 여기가 주어지든 뭐 여기가 주어지든 주어져야 이제 길이 설정이 될 거니까 길이가 주어져야겠네요. 그런데 이제 길이가 식으로 주어졌네요. 6 AP 이렇게 주어졌고요. 오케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어졌네요. 이것도 이제 중학교 때부터 이제 눈에 익는 형태네요. 오케이, 이런 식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식을 빨리 설정해주는 이제 방법이 있죠. 무슨 말이냐면 여기를 일단 AP를 X로 설정하세요. 여기를 일단 X로 설정하면 여기가 지금 6X로 될 거니까요. BQ가 당연히 설정돼. 그렇지, 2X로 설정돼 버리겠죠. 등식으로 다 됐으니까. 그러면 CR은 이제 3X 되겠네요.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AP가 X로 나왔고 BQ가 2X, 여기가 지금 2X로 빠져버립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3X 이렇게 출제했네요. 출제자가.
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넓이가, 길이가 2-x가 될 거고요. 여기는 이제 2-2x가 될 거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2-3x가 될 거네요. 출제자가 이런 형태네요. 한 변의 길이가 2인 이제 정사각형을 주고 요런 형태, 요런 형태, 요런 형태, 요런 형태 한 다음에 지금 요 길이, 별표한 부분, 그리고 요 길이 별표 프라임이라고 할게요. 요 길이, 그리고 요 길이 별표 프라임 프라임 부분, 요 길이를 줘가지고 전부 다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형태를 줬네. 여기가 2니까요. 여기 길이를 출제자가 x로 줬죠. 그래서 x로 줬으니까 여기는 당연히 2-x가 될 거고, 출제자는 여기를 2x로 줬어요. 그림을 조금 더 길게 해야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2x가 되려면 여기를 이제 2x로 이렇게 주니까 여기를 2-2x 이렇게 이제 출제자가 주셨네요. 그리고 여기를 3x라고 줬으니까 여기는 이제 2-3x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전체 넓이가 4죠. 전체 넓이가 4가 될 거고, 이제 빼기 어떤 형태로 갈 건데, 여기부터 처리할까요? 아랫변 더하기 윗변이니까요. x 더하기 2-3x 이렇게 되겠네요. 곱하기 높이가 2죠. 높이가 2죠. 곱하기 2분의 1 해줄 거니까 요거가 필요 없네요. 그러면 넓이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2네요. 여기가 넓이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넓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넓이 하나가 나왔네요. 이렇게 넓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여기 넓이는 이제 2분의 1에다가 요거 곱하고 요거 곱할 거니까 요 2분의 2가 없어진다고 보면 될 거고, 야이가 넓이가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가 넓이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가 넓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2분의 1 곱하면 여기가 이제 1 마이너스 2로 묶으면 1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넓이가 야이하고 야이 곱한 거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넓이가 3x 곱하기 1 마이너스 x 형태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3x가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이 전체에서 1번, 2번, 3번 다 더한 야이를 뺀 게 바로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되겠죠. 야이가 지금 삼각형 PQR의 넓이였습니다. 그럼 S라는 것이 좀 예쁘게 계산, 이제 그 그림은 역할을 다 했죠. 필요가 없네요. 지워버릴게요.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면 계산을 합시다. 자, 4 올 거고요. 이렇게 계산을 좀 합시다. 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x제곱이니까요. 마이너스 4x제곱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1차 한번 봅시다. 1차. 2x 여기서 없어지게 주어졌네요. 감사하네요. 플러스 3x만 남네요. 이렇게 주어지네요. 그리고 2만, 이게 2가 남네요. 이렇게 2. 얘가 s네요. 근데 s는 이제 빼주는 거니까 이걸 구해주면 4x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3x 되겠네. 그리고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하게 되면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요. 확인할게요. 4x제곱 마이너스 3x, 오케이. 4x제곱 마이너스 3x 맞고 마이너스 2, 오케이, 맞네요. 자, 얘를 이제 뭘로 바꿔줘야겠어요? 변수를 이제 x로 보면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죠? 아래로 볼록이니까. 그러면 이제 표준형으로 바꿔줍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뒤에 요 값이, 뒤에 있는 값이 중요한 거네요. 근데 여기가 이제 4분의 3의 8분의 3, 8분의 3의 제곱이 들어가야 될 템체죠. 이렇게 선생님 중괄호를 해줄게요. 8분의 3의 제곱이 들어가야 되는 되죠. 그럼 마이너스 8분의 3의 제곱을 빼줘야겠네요. 그럼 이거 64분의 9죠. 마이너스 64분의 9죠. 마이너스 64분의 9인데 나올 때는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16분의 9로 나오겠네요. 이렇게 마이너스 16분의 9로 나오겠네요. 그러면 뭐 요건 중요하지 않죠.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물어보는 건 이제 삼각형 넓이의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여기가 중요한 거죠. 그러면 16분의 32 빼기 16분의 9가 중요한 거니까 16분의 32 빼기 분의 23 이렇게 되겠습니다. 답은 16분의 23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51페이지 21번까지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부터 52페이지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뿌듯하네요. 51페이지까지 다 마무리를 해서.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